어허, 역시. 아, 야, 야, 야. 내가 아까까지 만해도 칭찬을 했는데 지금 뭐한 거야? 아니, 타고도 빨라가지고 여유있게 가능했잖아. 하하, 아, 진짜. 갑자기 돌발 행동을. 어, 뭐야? 감독님, 계열 받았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직까지 단 1패만 허용한 홍드로. 첫 번째 상대가 캔자스 시티인데 선발로 맞붙을 상대가 바로 원테인입니다. 첫 한국인 매치인데 봐줄 수 없다. 10승 제블로 카버리엇! 그럼 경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라스트 오잇! 오빠, 오빠! 오늘 무조건 이겨야 돼. 오케이? 한국인 첫 매치란 말이야. 우리가 무조건 승을 가져오자고. 드디어 나왔군요. 김지찬. 쬐깐난게 야구는 잘해. 체인지업. 삼진다김지 차. 너도 체인지업으로 카울리어삼다 어허, 체인지업 맛이 어때? 어, 구자우. 안 돼, 안 돼. 하나 빼고 바로 업슛 뭐야 삼진다! 어? 하나 뺄라고 했는데 저거를 그냥 방망이 돌리면 나야 땡큐지안 그렇습니까? 어 오랜만에 보이는 저의 팬들 금발머리 자매 보이시죠? 전부터 안 보이길래 어 어디 갔나 했는데 오늘 10승 채운다고 야구장에 다시 방문해줬네. 오늘 왔니가꼭 보여줄게 10승하는 거. 체인지업 삼진다. 멀뚱멀뚱 카4내 타자 연속 삼진. 오늘 홍드로 컨디션이 좋네요 서브 나이스 캐치 빠르게 2회도 컷야 원테인 잘 던지고 있나보다 우리팀 점수 아직 못 뽑고 있어 센터 나이스 캐치 하지만 너네도 점수를 뽑을 수 없다 왜냐? 보스턴 에이스 홍드로가 있으니까 또다시 센터 나이스 캐치 어, 체인지업이 방금 한복판에 몰렸어. 위험했는데. 야, 뭐냐? 니네 오늘 야구 하기 싫어? 캔자스시티 지금 태업하고 있나? 업슛심 삼지다. 삼회도 무실점으로 종료. 야, 우리 팀도 점수 못 뽑아. 어, 이 깐들이 새끼. 안 되겠다. 너는 업슛으로 가버려. 업슛, 체인지업. 허, 허, 허. 와, 하하. 야, 그거 왜 잡았냐? 솔직히 저거 안 잡았으면 파워 됐을 것 같은데. 그래도 확실히 달리기가 빨라. 어, 저거 봐, 저거 봐. 아 다다다다다 막 뛰어나가는 것 봐. 병살, 병살. 그렇지. 후후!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와, 멋있었어요. 다시 보죠. 점프하고 맨손 캐치. 와, 이것이 보스턴입니다. 오빠, 오빠. 지찬이도 안타쳤는데 안타쳐야지. 구슬로 아이 빠지는 공 하나 던져주고 어. 야, 아니 아까 전타석도 그렇고 계속 빠지는 공을 던지는데 왜 속아주지? 드디어 영의 균형이 깨졌습니다. 원테인은 여기까지네요. 아쉽지만 나의 승리야 아, 몸쪽으로 안 들어갔어. 이거 이렇게 되면 몰라요. 나도 여기서 강판 나갈 수도 있어. 오케이. 나이스 캐치. 투스와이얘또시작했다 예, 태업이 분명해. 3 2시간에 2시간에 2또 나왔다. 깐돌이. 아니 공은 진짜 간에 얘는 안에2 와, 공도 잘보간요 2시간에 2시 아. 업투십. 아. 어, 어, 어. 체인지 업! 삽니다! 이거야, 이거. 이 맛이지. 오케이. 들어가자. 오케이. 7회까지 올라왔어요. 와우. 부자욱도 안타를 치고 나가네요. 너가 8회까지 가야돼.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는데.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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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아웃! 오케이 와우 릴레이 좋았다 그리고 홍드로의 카메라까지 좋았어요 딱 보여주는 자자 자, 막을 수 있어 오케이 유격수 땅굴 제일 베스트한 플레이가 나왔어요 이루주자는 진루하지 못하게 잡아주고 타자도 잡는 1석 2조 오케이 서드 나이스 캐치! 위기를 막아주는 홈드로. 그래 그래 팔에까지 가는 거야. 여차하면 완봉승이야 그냥. 빠르게 두 스라이크. 트 오늘 심판 마음이 들어. 업슛. 어 이제 업슛이 잘안 먹히네. 애들이 많이 알았어. 그러면 체인지업. 삼 주다. 체인지업은 못 참아요. 어 던져 던져 던져. 와우, 방망이 부러졌어, 저거. 감독, 나이번에 던지고, 막으면, 한번더 내보내줘. 10승은 완봉승으로 해보겠어. 어, 뭐야? 마무리투수 나오는 연출이네? 나 이거 처음 봤어. 우리의 마무리투수. 뭐야? 설명 좀 하려고 했는데 바로 끝나네? 오케이! 홍드로 10번째 승리까지 챙겨오네요. 이번 경기 8이닝 던지고, 피안타 4개, 무실점, 그리고 삼진은 11개. 나이스 투수. 이번에도 홈에서 진행합니다. 상대는 코카콜라. 원 스트라이. 아직 원정이 아니어서 다행이야. 괜히 고기 부장 갔다가 푸드로 맞을 수도 있잖아. 아 까비 병살 병살 아야 코스 왜 이렇게 좋냐 1회부터 큰 위기를 맞고 있어요 저번 경기에 힘을 너무 많이 썼나 원스 라이 투스 라이 병살 이번에 병살 오케이 순식간에 24주 자 3루 어허 역시 야야 아, 야. 야! 내가 아까까지만 해도 칭찬을 했는데 지금 뭐한 거야? 아니, 타고도 빨라가지고 여유있게 가능했잖아. 아, <laughs> 진짜. 갑자기 돌발 행동을. 어, 뭐야. 감독님, 계열받았다. 갔나요? 갔나요? 와. 여러분들은 수비를 믿으시나요? 저는 이제 믿지 못하겠습니다. 아, 또 유격순데? 어허, 야, 이번엔 잘하네. 나 놀린 거야? 이번에 송구 좋은데. 빠딱빠딱 점수 안 뽑아주냐? 오늘도 저의 팬이 방문을 했네요. 금발머리 자매. 너네도 이제 염색할 때 되지 않았냐? 나 빨간 머리야. 빨리 염색하고 오세요. 업슛! 어, 체인지업! 삽니다! 빠른 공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쩌겠어. 나는 체인지업던 직과. 바깥쪽, 슬라이더! 삽니다! Get o u 아하, 투심 예술이다. 바깥쪽 슬라이더 한번 쭉 빼주고 그리고 인코스 업투신 이렇게 삼진아웃 살짝 놀아지 보스턴이 빨리 역전을 시켜줬네요 오빠들 아까 미안했지? 야 진짜 저건 아니다 카바 카바 카 카바 카삼진아 아까 그거는 안 잡아주고 이거는 잡아주네 어 갔나요 갔네요 그린몬스터를 넘겨버립니다 오랜만에 홈런을 맞아보네요 세번째 슬라이더는 좀 욕심이었어 근데 바깥쪽으로 빼려고 했는데 이게 조금 몰려서 들어갔네요 오케이 나이스 캐치해 오케이 들어갑시다 어 아니네 투아웃이네 홈런을 맞아가지고 정신을 잃어버렸나 아웃카운트도 까먹고 있어 탑니다! 오빠들! 역전 다시 해종! 오빠들 사랑해요! 보스턴 타자들이 역사를 잡고 드루야 너는 패배할 수 없다 하면서 끌어올려주네 오케이! 후아웃 아나 진짜 잘 친다 이것도 넘어갈 뻔했어 아예 oh, yeah. <laughs> 오빠들 미안해 오늘 점수 너무 많이 준다 그치 업슛 삼지다 오빠. 다시 해종. 저는 이렇게 교체가 되네요. 오늘 승리 말아먹은 건 나야. 반성합니다. 6이닝 던지고 안타 7개 맞았습니다. 자책점 4점이나 있네요. 삼지는 9개. 아 방울 0점 대로 내려갈 수 있었는데. 저번 경기 점수를 많이 줬죠. 1.43 아깝다. 오늘 팀은 홀티모어. 지금 이 타자는 무기배치 황영무기네요. 트리플에에서부터 시작했는데 당당히 콜오브를 받았네요. 1번 타자 그리고 황영무 나이스합니다. 최강야구의

이래서 미쳤다 완전 각성했는데 뭐야? 안타 두개를 막아준거야 일로 일로 잡을 수 있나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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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캐치 업슛 돌았어요 돌았어요 아. 3주다 투심으로 가버렸 슬라이더 와, 실트 <laughs> 제대로 나왔다 나는 좀더 높게 던지라고 했는데 이게 가운데로 몰리네 1번 타자 황영무 업슛 삼진다이2연석 삼진 업슛 삼진다 캐슬 컷 6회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번 이닝 아니면 7회에서 교체할 것 같아요. 체인지압, 3주 펜더스, 컷! 페스타치, 페스타치, 어, 나야? 오호 오빠, 안 뛰어? 뛸 생각 없어? 페스타치, 페스타치! 야, 이렇게 뛸수 있잖아. 아까 왜안 뛰었어? 오케이, 7회까지 올라왔네요. 이번 회까지 깔끔하게 맞고그 다음에 교체되자 아하이 포볼이네요 체인지업 오케이 병살 그렇지 아 오늘 유격수 이상해? 저는 여기서 교체가 되네요 다음 투수한테 나가있는 주자 불러드리지 말라고 신신당부 해주세요 감독님 방을 올라가니까 이야 홈 들어 열 11번째 승리 이번 경기는 6점 1이닝 던지고 안타 4방 맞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홈런이어가지고 1실 1점 있죠 3진 8개 나이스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